우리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아멘이시지요?
아멘.
네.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들을 성도로, 성도로 만들어 주셨는데요. 하나님의 자녀, 성도로 만들어 주셨는데요. 우리들을 또 양으로 보시기도 하셔요.
잡아주세요. 소리 좀 크게 잡아주세요. 좀 잡아주세요.
그래서 우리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양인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셔요. 그래서 이제 목자가 양들을 데리고 풀밭으로 데리고 가는 것처럼, 또 맑은 시냇물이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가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우리들한테 가르쳐 주시면서 영혼의 양식을 주시면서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죠. 어, 우리 광장교회에 이렇게 허전도사님, 우리 또 여성 목사님께서 성경 말씀을 우리들한테 가르쳐 주시면서 예수님의 일을 하여 주시고 계시죠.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우리들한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서 영혼의 양식으로 우리들을 먹여주시면서 우리들을 행복한 사람들이 더욱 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그리고 이제 우리들을 이 땅에서 행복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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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게 해주시면서 또 이제는 천국에까지 우리들을 데리고 가시죠. 그래서 천국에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데리고 함께 살아주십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아멘.
네, 아멘이시죠? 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창세전에, 창세전에 이 세상을 지으시기 전부터, 천지 만물을 지으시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들을 택하여 주셨어요. 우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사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면서 사는 사람들로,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로 우리들을 살도록 해주시기 위해서 천지 만물을 지으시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계획을 해놓으셨어요. 양으로, 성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시간 날이 조금 쌀쌀하지만 그까짓 거, 그까짓 거, 조금 줘도 뭐 그까짓 거, 조금 줘도 이렇게 모여서 막 허전도사님하고 막, 막 기타 반주 맞춰서 막 찬송 드리고 할렐루야! 막 하나님께 막 찬양 드리고 성경 공부 공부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계획을, 우리들을 위한 계획을 해놓으셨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들을 인도하셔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셔요. 아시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런데요, 그런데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앞서가시면서 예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성경 공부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는데 우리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잖아요. 그죠? 예수님의 말씀을 아멘, 아멘, 아멘 하면서 우리들은 따라가잖아요. 그런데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예수님의 말씀을 안 믿고 안 따라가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있어요, 없어요? 많지요, 많지요. 그죠? 많아요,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감사해요. 우리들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감사해요. 성경 말씀이 믿어지지요. 창세기 말씀서부터 요한계시록 말씀까지 성경 말씀이 믿어지잖아요. 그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경 말씀이 믿어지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우리 예수님께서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에 예수님이 막 설교 말씀을 하시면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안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막 예수님이 말씀 전하는 걸 방해하고, 막 예수님에게 막 나쁜 말하고, 막 예수님께 막 덤비고, 막 예수님한테 해코지 하려고 하고, 막 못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느냐면은, 이런 의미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그러셨냐면, 너희들은, 너희들은 마귀를 따르는 사람들이다. 너희들의 아비는 마귀다. 예수님이 그런 의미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들은, 우리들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고 마귀를 따라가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성경 말씀을 한번 읽어드려 볼 테니까 들어보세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예수님의, 예수님의 말씀을 안 믿고 예수님에게 막 나쁜 말하고 예수님을 막 대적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들어보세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우리들 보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양인 우리들 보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 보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누구들 보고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 그죠? 사탄을 따르는 사람, 예? 마귀를 따르는 사람, 귀신을 따르는 사람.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귀신의 가르침을, 귀신의, 귀신의, 귀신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귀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탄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여기서, 여기서 예수님이 지금 우리들에게 뭐를 가르쳐 주시느냐면, 마귀의, 마귀의 세 가지 특징, 마귀의 세 가지 특징. 첫째, 욕심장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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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가, 마귀가 사람을 꼬여가지고, 속여가지고, 막 욕심을 내게 만들어가지고, 욕심을 내게 만들어서 욕심이 막, 욕심이 막, 욕심이 막 일어나니까, 욕심이 들끓으니까 사람을 속이고, 빼앗고, 나쁜 짓 하고, 그죠? 막 사기치고, 막 욕심이 막 들끓으니까 도둑질하고, 그 사람이, 사람이 나쁘게 살게 만들죠. 마귀가 속여가지고. 예. 그리고 또, 또 마귀의 특징 중에 하나가 거짓말쟁이에요. 거짓말쟁이. 여러분, 여러분 사람이요. 사람이 마귀에게 속아서 살면, 마귀의 속임을 쫓아서 살면은 사람이 거짓말을 얼마나 잘해요? 얼마나 잘해요? 사람이. 그죠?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죠. 아주 그냥, 그냥 세상에 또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하고. 그러니까 막 사기치는 사람들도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예? 아주 그냥 뭐 그럴듯하게 말을 해가지고 사람들 막 속여 먹잖아요. 막 속여 먹고, 속여 먹고, 속여 먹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세상에는, 세상에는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거짓말로 먹고 사는 사람들 있죠. 막 거짓말 해가지고, 거짓말 해가지고 사기치고, 막 거짓말 해가지고 막 사람 억울하게 만들고 온갖 나쁜 짓 하는 사람들 많죠. 그러니까 마귀는, 마귀는 사람을요, 그렇게 인도를 한단 말이에요. 마귀는. 그 다음에 마귀는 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마귀는 살인자다. 마귀의 특징은 살인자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마귀에게 속은 사람은, 마귀에게 속은 사람은 사람도 죽이는 거예요. 사람도. 그죠? 아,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죽여요, 안 죽여요? 죽이는 사람이 있잖아요. 막 뉴스에도 나오잖아요. 사람이 사람도 죽이잖아요. 그리고 사람이 자기 목숨도 자기가 뺐잖아요. 자기가. 아, 자기가 자기 목숨 뺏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귀에게서 속아 살면은 이렇게 세 가지 특징이 나오는 거예요. 거짓말쟁이고, 욕심쟁이고, 그러고 또 뭐라고 그랬죠? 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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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을 하고. 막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마귀에게서 속아서 살면은 인생살이가 행복해요, 안, 안 행복해요? 행복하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평안한 마음을 주시잖아요. 평안한 마음. 평안한 마음을 주시죠. 우리 주님이, 우리 주 예수님이 평안한 마음을 우리들에게 줘요. 그런데 마귀는, 마귀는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을 갖다 주느냐면, 어떤 마음을 갖다 줄까요? 어떤 마음을 갖다 줄까요? 어떤 마음?
맞았어요. 아니, 잘 맞추시네요. 불안한 마음을 갖다 줘요. 마귀는 사람에게 불안한 마음을 갖다 주고 두려운 마음을 갖다 주고 사람을 미워하게 만들고 싸움질하게 만들고 그래서 막 불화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막 마귀는 사람을 괴롭히는 존재예요. 괴롭히는 존재예요. 영적인 존재죠. 그죠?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영적인 존재로서 분명히 있으면서 사람들의 인생을, 사람들의 인생을 고달프게 만들고 괴롭게 만들고, 그러고 천국을 못 가도록 만들고, 천국을 못 가도록 만들고, 이 마귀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마귀, 마귀를 따라가는 사람들한테 우리들이 전도를 해야 되겠죠. 그죠? 속아 살지 마. 인생살이 속아서 하지 마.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야 돼. 이렇게 우리가 전해야 되죠. 그죠? 예수님을 믿고 우리 천국 가자. 예수님을 믿고 행복하게 살자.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편안한 마음 주시고, 그죠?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자. 하나님을 존경하며 공경하며 살자. 그죠? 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시죠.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형제님을 위해서, 아멘. 형제님을 위해서, 성도님을 위해서, 우리, 우리들, 우리들 이렇게 예배드리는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요.
아멘.
건강하게 사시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그 예수님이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들을 위해서. 이게 우리들도, 우리들도 방에서나, 방에서나, 전철을 타고 다닐 때나, 버스를 타고 다닐 때나, 허전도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예? 우리 허전도사님에게 예배당도 좀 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동인천 광장 부근에 좋은 예배당 주세요. 따뜻한 예배당 좀 주세요. 여러분 기도하세요.
아멘.
하나님이 주시면 되잖아요.
아멘.
아멘. 예, 우리 허전도사님에게 예배당 좀 주세요. 예? 예, 우리들 같이 이렇게 또 따뜻한 데서 예배 드리면서 기도 드리면서 찬양 드리면서 살도록 좋은 예배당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고, 허전도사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여성 목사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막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예배 드리러 오시는 분 중에 누가 약한 분 있으면, 아픈 분 있으면은 저분 고쳐주세요. 예수님. 저분, 하나님, 저분 고쳐주세요. 예? 막 기도 드리시고, 그죠? 예. 그리고 누가 또, 또 혹시, 혹시 예수님 잘 믿다가, 또 잘 믿다가도 옛날, 옛날 또 습관이 나와갖고 통통증이 나와가지고 한 잔 또 먹고 그러면, 아유, 또 저렇게 또 예수님 잘 믿다가 저렇게 술 먹겠어요. 그러니까, 아, 술 안 먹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드리면 되죠. 예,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막 기도를 드리면 된단 말이에요.
자, 성경 구절 한 구절 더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우리 주님이, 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부분은 예수님이 누구를 가리켜서 말씀하셨느냐면 누구겠어요? 저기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이 부분은, 이 부분은 마귀, 귀신, 사탄. 예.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이 또 예수님을 소개하셨어요. 뭐라고 소개하시냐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예수님을 우리가 다 구세주로 믿었죠. 그죠? 십자가 복음을 믿었죠. 예수님이 나와 여러분의 죄를 다 대신, 죄를 다 대신 갚아주시면서 보혈의 피를 흘려주시면서 우리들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시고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피 흘려 돌아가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것을 믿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성도가 되었잖아요. 양이 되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양이 된 우리들을 자꾸 자꾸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해주시면서, 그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는 하늘나라까지 우리들을 데리고 가셔가지고 천국, 천국을 데리고 가셔가지고 영원토록, 영원토록 예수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우리들을 그렇게까지 인도를 하시죠. 네, 이제 결론으로, 결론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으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사십칠 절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러니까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죠. 이 말씀에도 이 말씀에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우리들이죠. 우리들이죠. 우리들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믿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예수님이 영으로, 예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와 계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와, 와 계시죠?
내 아는 사람이죠.
와 계시죠, 예수님이? 예. 그래서 예수님, 예수님의 사람이 되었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죠?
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죠? 그 하나님에 속한 사람은 특징이 뭐냐? 예? 조금 전에 읽은 말씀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의 특징은
우리 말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하면서 따라가는 사람, 따라가는 사람이죠. 특징이. 그런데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은 성경 말씀도 안 믿어요. 성경 말씀도 안 읽어요. 그죠? 성경 공부도 안 해요. 그렇잖아요. 성경 공부도 안 해요. 그러니까 마귀한테, 마귀한테 속아서, 마귀한테 속아서 인생을 낭비하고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그죠? 불쌍한 인생들. 여러분 불쌍하잖아요. 예, 여러분 불쌍하잖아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진리를 모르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모르니까,
깨닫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인생을, 인생을, 예? 인생을 잘못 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인생을 잘못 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허무.
그죠? 예. 허무한, 허무하다고 그러셨죠? 허무한, 허무한 인생을 사람들, 사는 사람들이 많죠.
삶이 그렇죠.
예, 예. 자, 여러분, 예, 여러분, 오늘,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성도. 예, 예수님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성도. 우리들에 대한, 우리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우리, 예, 우리, 예, 우리, 예? 우리 허전도사님 위해서, 예? 우리 목사님 위해서, 여기 광장교회를 위해서 더, 더, 예, 하나님께 막 힘써서 막 여러분 집에서도 기도하시고, 버스 타고도 기도하시고, 전철 타고도 기도하시고, 예, 예, 그리고, 예?
영혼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야 돼. 영혼들. 영혼들을 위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영혼들을 위해서, 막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막 기도하고, 전도하고.
크게 넓게 봐야 돼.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자, 이제, 어, 또, 이제, 또, 이제, 이렇게 예배 드리는 시간이 있는데, 막 미리미리 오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지나는 분들한테 인도하셔가지고, 우리 광장교회 예배, 오늘 드리는데, 예배 드리자, 막 이렇게 하시고, 예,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멘.
할렐루야.
네.
수고하셨습니다.